우리 가게 노트북이 고장났다 이 말이지?
네, 이걸 알바이가 고장냈다고 덮어 씌우면 만사 오케이죠.
다녀왔습니다.
아, 밖에 날씨 너무 더워요.
알바이, 너 컴퓨터 잘하지?
네.
이번 달 계산 명세서 싹 다 뽑아봐.
네. 어?
왜 그래요, 누나?
키가 안 먹어. 고장났나 봐.
저런 저런 마이너스의 손보소. 아니 방금까지만 해도 멀쩡히 잘 돌아간 노트북을 네가 망가뜨릴 뿐네.
아니, 쌈장님, 저는 그냥.
노트북 새로 산 지가 언젠데 벌써 고장을 내? 알바이, 네가 하나 새로 사나?
네? 사장님, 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.
돈이 없어? <clears throat> 그럼 뭐 책임지고 우리 가게를 그만두든가.
죄송해요. 앞으로 이런 실수 다시는 안 할 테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, 네?
시끄러! 오늘부로 당장 앞치마 벗어.
잠깐만요. 이건 소민 누나가 고장낸 게 아니라요. 악성 코드가 깔린 첨부 파일을 여는 바람에 바이러스를 먹은 거예요. 백신으로 치료하면 아무 문제 없어요.
아이고, 임 박사님 언제 또 컴퓨터 공학 박사 되셨어요? 여기서 일하지 말고 아예 임 박사 연구소를 차리지 그래? 아유, 징글징글한 놈.
사장님.
수원아, 고마워. 너 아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니에요. 제가 뭘 한 게 있다고요. 누나가 괜찮아서 다행이에요.
아유, 저 징글징글한 임 박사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, 되는 일이.
사장님, 그럼 이 방법은 어떨까요?
알았어, 그래.
김 작가님 오실 시간이 됐는데 묵은지 여사랑 소개팅은 별로였겠지?
진행 씨.
아, 김 작가님, 저기 은지 씨랑 소개팅은 잘하셨어요?
네? 네, 그럼요. 은지 씨 너무너무 지적이시고요.
톨스토이 좋아하신다고요? 근데 그게 누구예요? 걸그룹이에요?
너무너무 깔끔하시고
<laughs> 저 근데 이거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? 맛있다.
수줍음도 많고 천상 여자시던데요. 내가 소개시켜달라 그랬는데 이제와 싫다고 할 수도 없고 미치겠네.
뭐야, 당연히 싫다고 할 줄 알았더니 지적이고 깔끔하고 천상 여자라고? 그럼 은지 씨랑 또 만날 거예요? 제발 싫다고 해줘요.
싫다고 하면 안 되겠지? 그럼요. 안 그래도 애프터 신청할 생각이었어요. 은지 씨, 저 김현우인데요. 오늘 저녁 때 시간 어떠세요? 만나고 싶은데.
아, 뭐야, 안 만났으면 좋겠구만.
아, 뭐야, 만나기 싫은데. 네,
자,
이게 뭐예요, 사장님?
눈 없어? 목인 뭐야? 우리 가게 전단지지.
아니, 우리 가게 매상이 경표, 성적표 마냥 다달이 바닥을 치고 떨어지는 게 아무래도 홍보가 덜 돼서 그런 것 같다.
그래서 내가 이거 5,000장 주문해놨어. 인쇄소에서 이따 새벽까지 갖다 준다니까. 알바이 네가 내일 영업 시작 전까지 동네에 쫙 갖다 붙여.
네? 저 혼자 5,000장을 다 붙이라고요?
알바이, 네가 요즘 우유 배달이다 뭐다 해가지고 낮에 가게에서 꾸벅꾸벅 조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
저 그런 적 없어요, 사장님.
시끄러! 너 이거 제대로 안 하면 우리 가게 그만두고 우유 배달에 올인하는 걸로 알고 잘라버릴 거야. 그러니까 똑바로 해.
그럼 제가 이거 다 하면은 다시는 자르신다는 소리 안 하는 거죠?
뭐 그거야 당연하지. 내가 한 입으로 두 말할 사람으로 보여? 명심해. 내일 영업 시작 전까지 다 붙여놔.
무리수 보소. 그냥 포기하고 알바를 관두는 것이.
해보는 데까지는 해봐야죠. 우유 배달 끝나고 얼른 붙이면 돼요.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손 하나 빠르잖아요.